군위 성결교회는 1920년 10월 15일에 설립되었으며 전국에서 유일하게 4개의 예배당을 보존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국가등록문화제 제291호로 지정되었으며 군위군 안에서는 일곱 번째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당시 군위지역 전도사 김병선은 윌리엄 헤스롭 선교사의 풍금을 판 돈으로 군위읍 서부동에 이학수의 집을 수리하여 예배를 드리다가 이후 신자가 늘면서 1936년 6월 군위읍 동부리 언덕에 예배당을 건축하여 지금의 자리로 이전하였습니다. 예배당 입구에는 남녀 출입을 구분하는 무지개 모양의 두 개의 출입문이 있습니다. 유교 윤리와 복음 전파라는 절충안을 찾았으면서 문의 크기를 동일하게 함으로써 남녀 평등이라는 기독교 사상까지 담은 것이 특징입니다.
군위 성결교회 옛날 예배당은 보존 상태가 양호한 희귀한 건축 양식으로 근대 건축사를 연구하는 데 중요한 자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